안녕하십니까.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. 자, 이곳 올림픽공원의 정문 평화의 문 광장입니다. 아, 제가 이곳에서 어, 가끔 마라톤 훈련을 하는데요. 아, 평화의 문 광장 둘레 길이는 약 팔백 미터, 아, 열두 바퀴 반을 돌면 아, 십 킬로미터가 됩니다. 자, 이곳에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아, 모여들고 있는 아, 젊은 분들, 엠지 세대 분들이 아, 훈련 전에 아, 스트레칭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 일 토요일 아침 여섯 시 삼십이 분입니다. <laughs> 자, 저 서쪽에 롯데월드 타워도 보입니다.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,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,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가 올림픽공원의 평화의 문 서쪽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아, 재건축이 한창 진행 중인 잠실 진주 아파트 재건축 현장이고요. 그 다음에 아, 이 현장 너머로 서쪽에는 아, 잠실 크로바 미성 아파트 재건축 현장도 있습니다. 자, 오늘 어, 칠월 십삼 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도 유쾌, 상쾌, 통쾌한 즐거운, 행복한, 아, 건강하고 보람찬 뜻깊은 하루 보내시길 빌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까지 아, 올림픽공원 평화의 문을 배경으로 촬영을 했습니다. 자, 동쪽에서는 오늘의 아, 뜨거운 태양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아, 평화의 문 광장에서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몸을 풀고 있는 엠지 세대분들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아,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 <laughs> 자, 올림픽공원의 정문 평화의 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